네, 발전문제 15번입니다. 자, 원 위의 어떤 점과 A와 B에 대해서 삼각형 넓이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이런 문제들을 보면은 일단 조금 그림을 그려봐야지 돼요. 그래서 그림 안 그리면 안 돼요 막 이러는데 그려봐야지 뭔가 좀 명확해지는 게 있어요. 자, A가 마이너스 3,0이니까 이쪽에 있네요. A가. 자, B는 여기 뒤에 있습니다. 여기 Y축 위에 0,6이라는 좌표가 있었는데요. AB는 일단 고정이었어요. 정점이었으니까. 근데 P라는 애는 원 위를 막 움직이는 점이기 때문에 동점이야. 막 움직여. 그러면 A와 B를 밑변으로 하면서 P라는 점을 찾아가지고 넓이를 가장 크게 만들라는 거잖아. 그러면은 P가 이 AB는 고정이니까 P까지의 높이가 최대가 되게 만들어야 되니까 P가 되도록이면 뻘찍이 이렇게 있어야지 삼각형의 넓이가 커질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럼 우리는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게 뭐냐? 일단 AB의 거리를 구한다. 그게 밑변이니까. 두 번째, 직선 AB를 구한다. 세 번째, 이 직선과 원 위 어떤 점에서의 거리를 구할 건데요. 그 거리를 최대로 만들라고 했잖아요. 최대로 만들려면 중심 0,0부터 직선 AB까지의 거리를 먼저 구한 다음에 거기다가 반지름을 하나 더해서 길이를 가장 크게 만들어준다. 그리고 나서 이제 넓이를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 순서대로 가볼게요. 일단 AB의 거리 마이너스 3,0과 0,6의 거리니까 루트 9 더하기 36, 루트 45가 되네요. 거리가. 그 다음에 직선 AB를 구할 건데요. 기울기를 먼저 찾아야 되죠. 마이너스 3 빼기 0분의 0 빼기 6이니까 기울기는 2가 되고요. y절편이 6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0,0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를 구할 거니까 2x 빼기 y 더하기 6은 0, 요 직선과 원의 중심 0,0의 거리를 구하겠습니다. 그럼 루트 5분의 6이 되네요. 자, 그러면 거리는 루트 5분의 6인데 그거는 요만큼의 거리인 거니까 거기다 아까 반지름이 루트 5죠? 루트 5를 더한 애가 최대의 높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다 왔네요. 아까 밑변의 길이가 루트 45, 즉 3루트 5라고 했기 때문에 밑변 곱하기 높이, 높이가 루트 5분의 6 더하기 루트 5 곱하기 2분의 1을 하면 넓이의 최대가 되겠습니다. 자, 3루트 5를 분배할게요. 그러면 루트 5 나눠서 18, 3루트 5 여기다 분배하면 15가 되나요? 그럼 여기가 33이 되나 봐요. 그거를 반으로 나눈 게 넓이의 최대값이 되겠죠. 잠깐만, 숫자가 조금 이상하니까 한 번만 다시 볼게요. 루트 5 나눠서 18이 되는 거 맞고, 루트 5 곱하기 3루트 5면 3, 5, 15에다가 33 나누기 2였으니까 네, 넓이의 최대값 2분의 33이 됩니다. 아, 숫자가 정수가 아니고 막 줘가지고 선생님들이 좀 이상하지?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넓이를 구하면 되겠네요.